마가복음 16장. 안식일이 지난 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는 예수의 시신에 바르려고 향품을 사두었습니다. 그 주가 시작되는 첫날 이른 아침 해가 막 도들 때 여인들은 무덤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서로 말했습니다. 무덤 입구에 있는 돌덩이를 누가 굴려줄까? 그런데 여인들이 음, 눈을 들어 보니 돌덩이가 이미 마을로 옮겨져 있었습니다. 여인들이 어, 무덤에 들어가 보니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오른쪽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자 그가 말했습니다. 놀라지 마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으러 온 것이 아니냐. 예수께서는 살아나셨다. 이제 여기 계시지 않는다. 여기 예수를 눕혔던 자리를 보라. 자, 이제 가서 그분의 주자들과 베드로에게 전해라. 예수께서 너희보다 앞서 갈릴리로 가실 것이며, 그분의 말씀대로 거기에서 너희가 예수를 보게 될 것이다. 여인들은 넋을 잃고 벌벌 떨면서 무덤에서 도망쳐 나왔습니다. 너무나 무서워, 아무에게도 어떤 말도 할수 없었습니다. 예수께서 그 주가에 시작되는 첫날, 이른 아침, 어, 부활하셔서 맨 처음으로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음, 전에 예수께서 일곱 귀신을 쫓아주신 그 여인입니다. 그녀는 전에 예수와 함께 지내던 사람에게 가서 전했습니다. 그들은 술피 울며 통곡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소식과 또 마리아가 그분을 직접 보았다는 말을 듣고도 믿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 그들 가운데 두 제자가 시골로 내려가고 있는데, 예수께서 전과는 달라진 모습으로 그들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이들은 다른 제자들에게 돌아가 이 사실을 알렸지만, 이번에도 제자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예수께서 열한 제자들이 음식을 먹고 있을 때 그들에게 나타나서 그들이 믿지 못하는 것과 마음이 굳은 것을 꾸짖으셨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살아난 후 자신을, 음, 보았다는 사람들의 말을 제자들이 믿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온 세상에 나가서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파하여라. 누구든지 믿고 세례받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믿지 않는 사람은 심판을 받을 것이다. 믿는 사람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를 것이다. 그들은 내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고 새... 어, 방언으로 말하며 손으로 뱀을 집어들고 독을 마셔도 아무런 해를 받지 않으며 어, 아픈 사람에게 손을 얹으면 병이 나을 것이다. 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후에 하늘로 어, 들려 올라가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곳곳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하는데 어, 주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표적들이 나타나게 하셔서. 그들이 전하는 말씀이 사실임을 확증해 주셨습니다.